야, 이거 별로 수익도 안 났는데 어쩌면 또 다시 손실 보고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다시 현금을 가져가라고 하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못 먹고 판다 혹은 손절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국면에 맞게 다시 현금을 늘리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진짜 재상승 사이클에서 정말 강한 주식을 우리가 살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제대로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찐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쌤 김진입니다. 투자나 시장에 대한 저의 생각을 조금은 더 깊게 말씀을 드려보는 주식 필살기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오라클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급락을 했고, 금요일에는 또 브로드컴의 실적 발표 이후 시장 전체가 하락을 하면서 다시 AI 투자 회의론이 시장에 급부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AI 투자 회의론이라는 것은 2023년부터 진행된 AI 투자 사이클 전체를 종료시킬 수도 있는 상당히 큰 거대한 담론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하시기 시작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현상에 집중을 해서는 지난 주간 시황을 통해서 이미 저의 해석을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 필살기 시간에는 과연 오라클 그리고 브로드컴의 실적을 통해서 불거지고 있는 이 AI 투자 회의론의 핵심은 무엇인지, 그랬을 때 시장은 정말 어떤 변화를 보이고 있고 우리는 어떤 투자 관점이 필요한지, 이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피디님 시작해 보실까요?
우선 오라클부터 궁금합니다. 금요일에는 오라클의 AI 인프라 투자 연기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고 2일 연속 계속 급락하고 있는데요. 정말 오라클 때문에 미국 증시는 무너질 수 있을까요?
오라클은 다른 빅테크와 함께 AI 인프라를 구축하는 AI 투자의 주체인 기업입니다. 지금 주식시장은 AI 투자 사이클에 따른 상승 국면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AI 투자를 이끌고 있는 오라클에 문제가 생긴다고 한다면 사실 이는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도 작지 않은 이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오라클의 실적을 통해 시장이 걱정하고 있는 것은 결국 오라클이 AI 투자를 이끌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수익성이 단기에 급격하게 나빠지고 있다. 좋아지지는 않고 있다. 그러니 AI 투자를 계획대로 잘 진행할 수 있을까? 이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분기에는 이행되지 않은 주문을 이야기하는 RPO가 급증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했었지만 오히려 이번에는 반대로 RPO가 상승한 것이 주가 약세 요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오라클의 지속적인 투자 가능성에 대한 의심은 이번에 새롭게 불거진 것은 아니고요. 지난 10월 초에 오라클이 개최했던 AI 월드에서 단기적으로 뭔가 좀 수익성이 나빠질 수 있다는 것을 거론하면서부터 시작된 일인데요. 이때부터 수익성이 악화될 가능성이 증가를 했고, 그래서 오라클의 CDS 프리미엄이 상승을 했고, 이때부터 본격적인 오라클의 투자 가능 여부에 대한 의구심들이 시장 전체적으로 커졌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번 실적 발표에서 오라클 쪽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게 되면 AI 월드에서 이야기했던 3에서 40%의 이익률이 발생하지 않는 기간은 실제로 한 몇 개월 정도뿐이다 라고 합니다. AI 인프라가 본격적으로 가동하게 되면 수익성은 바로 개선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다만 AI 인프라 초기 수익성이 다른 데이터 센터 대비해서 낮은 것 아닌가? 이 기본적인 우려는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은 오라클의 부인에 크게 긍정적인 반응을 하고 있지 않은 듯합니다. 이에 대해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것이 오라클 자체에는 좋지 않은 이슈가 될 수 있다. 이 정도 생각은 듭니다. 어찌됐든 다른 빅테크 대비해서는 수익성 자체가 기본적으로 낮게 형성이 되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이게 AI 투자가 본격적으로 둔화될 위험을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보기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빅테크의 AI 인프라 투자에서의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다는 징후는 이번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거의 나타나지가 않았거든요. 일전에 제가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부터는 미국 중심의 AI 투자를 넘어서서 네오클라우드라고 하는 글로벌 AI 투자 컨셉이 형성되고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구글의 제미나이 3.0이나 이번에 발표됐던 오픈 AI 5.2를 보면 언어 모델 개발에 있어서 여전히 스케일링 법칙이 중요하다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기도 했습니다. 스케일링 법칙이 유효하다는 것은 계속해서 AI 투자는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라클의 수익성 우려 그리고 AI 투자 둔화 우려는 시장 전체로 확대할 이슈보다는 오라클 하나에 국한되는 문제 정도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라클 실적 발표 이후에 시장 전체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브로드컴 실적 발표 이후에는 시장 전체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이건 왜 그런 걸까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구글의 TPU 때문에 주목받았던 AI 반도체의 수익성이 오히려 다른 반도체 대비 낮아서 향후 회사 전체의 그로스 마진이 조금은 감소할 수도 있다. 요 언급 때문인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오라클의 수익성 때문에 AI 투자가 강하기는 하지만 수익성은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요런 걱정이 생기기 시작했던 상황에서 정작 AI 반도체에서도 유사한 이슈가 생겼기 때문에 시장 전체적으로 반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브로드컴의 AI 가속기 반도체는 마진율 자체가 다른 반도체 대비해서 구조적으로 높게 유지하기가 좀 어려운 반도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브로드컴의 ASIC AI 가속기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개발 난이도가 높습니다. 개발 난이도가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개발 비용이 많이 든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엔비디아의 GPU처럼 브로드컴의 AI 반도체는 범용이 아니기 때문에 매출은 상당히 GPU 대비해서 제한적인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개발을 하기 위한 충분한 노하우가 쌓여서 개발 비용이 감소하기 전까지는 마진이 상대적으로 다른 반도체 대비해서는 약할 가능성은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가지고 이제 AI라는 산업 전체가 들인 돈 대비해서 돈이 잘 못 벌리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AI 투자 회의론을 확대하려고 한다면 사실 이거는 브로드컴의 ASIC 반도체가 아니라 엔비디아의 GPU 마진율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엔비디아의 GPU는 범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고 한다면 오라클이 아닌 언어 모델을 개발하는 빅테크의 수익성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난 분기 구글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오히려 개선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따라서 브로드컴의 마진이 AI 반도체 때문에 나빠질 수 있고, 이것이 AI 투자 회의론에 불을 지폈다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일시적인 현상을 너무 큰 담론으로 해석해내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브로드컴 실적을 보게 되면 AI 투자 사이클의 성장을 판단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볼 수 있는 네트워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강한 성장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AI 인프라에서 일종의 네트워크 파운드리 같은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매우 강한 AI 투자는 여전히 변함없이 확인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래서 AI 투자 둔화 위험 역시 최소한 그 뚜렷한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미국 증시는 결국 나스닥을 중심으로 강한 조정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 찐쌤은 어떤 해석을 하고 계신가요?
이 부분은 제가 주간 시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미국 증시는 이미 10월 중순 이후부터 조정 국면으로 전환이 되었던 상태입니다. 이를 조금 제가 세부적으로 구분해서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첫 번째로 표시한 부분에서 본격적인 조정 국면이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이때 조정의 이유는 12월 FOMC에서 금리를 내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증대하면서 시중금리가 상승했던 부분, 그리고 앞서 이야기했던 오라클처럼 일부 빅테크의 CDS 프리미엄이 상승했던 부분, 이것 때문에 AI 투자가 둔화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 등이 실질적인 조정의 이유였던 것 같아요. 그랬다가 제미나이 3.0 발표 이후에 AI 인프라 전력 효율성이 다시 한번 강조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AI 인프라에서 전력 효율성을 올려주는 AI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해서 11월 중순 이후 재상승 반전이 시도가 되었었습니다. 그 국면이 제가 두 번째로 표시한 타원의 상황인데요. 이렇게 AI 인프라 효율성을 올려주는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재상승이 시도되었었지만 지난 금요일 바로 이들 주식이 동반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난 게 가장 큰 특징인데요. 그 이유가 저는 AI 투자 사이클의 종료 때문에 나타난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금요일 실질적인 AI 투자의 주체인 빅테크의 주가 하락은 그렇게 크지는 않았거든요. 그보다는 그동안 단기적으로 상승을 주도하던 종목군들이 일련의 투자 심리 악화와 함께 단기 상승 추세에서 쉬어가는 약세를 동시다발적으로 보여주었고, 그래서 증시가 하락한 것으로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상승을 단기적으로 주도하던 하드웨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단기 상승에 대한 이탈을 뚜렷하게 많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1월 중순 이후에 시도되었던 재상승 전환 시도는 일단 실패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요걸 가지고 AI 투자 회의론, AI 투자 거품론 등 거대한 이야기로 해석할 단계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아니라고 보고요. 그래서 2023년부터 진행된 모든 시장의 랠리가 종료 단계에 진입했다고 단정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단기의 상승을 주도했던 종목들이 조정으로 전환될 가능성은 높아진 상황이니까 정리를 해서 보자면 10월 중순부터 시작됐던 조정 국면이 일단은 계속해서 연장될 가능성이 높아진 그런 시장의 변화가 나타났다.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기존의 조정, 정체 국면이 연장되는 상황이라고 할 때 우리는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근 11월 중순 이후에 시장이 재상승 전환 시도가 있었고 그런 종목들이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재상승을 기대할 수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의 주식 비중이 일정 수준 다시 한번 늘어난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 기존의 정체 구간이 연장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하게도 주식 비중이 다시 조금은 줄어들고 현금 비중이 올라가는 결정으로 이어져야 되는 국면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0월 중순 이후에 조정으로 전환될 때 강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는데요. 사람들이 조정으로 전환되게 된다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투자자들이 이후의 미래를 머릿속으로 자기적으로 생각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지수가 어떤 수준으로 조정을 받을 것 같고 어떤 지수까지 내려갈 것 같고 혹은 어떤 시점에 다시 상승할 수 있을 것이고, 소위 말해서 그림을 그리기가 좀 쉬운데요. 늘 말씀을 드리지만 그렇게 좀 자기적으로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린 상태에서 요걸 바탕으로 해서 주식 투자의 전략을 결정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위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 투자에서 위험이라는 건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결국은 제가 틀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 예상이나 전망을 안 하면 안 할수록 위험은 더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국면이지 요 정도만 분명하게 결정을 하고 지금까지 보여준 것에 맞는 그런 주식 투자 전략을 가져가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 정체의 연장 국면이라고 한다면 이에 맞게 현금 비중을 다시 늘려놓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진짜 다시 재랠리를 보일 때 시장의 상승을 이끄는 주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 이거 별로 수익도 안 났는데 어쩌면 또 다시 손실 보고 팔아야 되는데 어떻게 다시 현금을 가져가라고 하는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못 먹고 판다 혹은 손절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국면에 맞게 다시 현금을 늘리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진짜 재상승 사이클에서 정말 강한 주식을 우리가 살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제대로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가 정말 정보를 많이 받아들이고 공부를 많이 해야 성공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태도가 바뀌어야 정말 성공할 수 있다고 누차 강조를 많이 드리는데요. 현재 국면에서 필요한 태도라고 하는 것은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못 먹고 파는 것이나 손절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국면에 맞게 현금을 늘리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런 노력, 이런 게 가장 필요한 태도라고 이 시점에서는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필살기에서는 지금 미국 미국 증시에서 다시 불거진 AI 투자 회의론, 그리고 AI 투자 둔화 위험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에 맞는 저의 시장 해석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당연히 제 이야기가 정답은 아니겠죠. 하지만 저는 무슨 주제로 이야기를 하면 이게 조회수가 잘 나올까? 뭐 이런 거를 고민해서 영상을 만들지는 않아요. 그거보다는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찐생 여러분들께 가장 필요한 이야기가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고민해서 영상 주제를 잡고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저의 이야기가 그래도 여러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투자를 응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찐생 여러분, 화이팅입니다!